됐어요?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오늘은 오션월드에서 함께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실내 풀장도 있고 옆에 파도풀 있고 그 다음에 몇 가지 그 워터 슬라이드도 운영되고 있는데 얼굴은 들고 누워서 네,
가시면 돼요. 출발할게요.
재밌어요. 날 추워졌다고 너무 웅크려들지 마시고 이런 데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께 질문을 어, 드렸는데 아, 질문 있으면은 물어봐 달라고 했는데 몇 분이 질문하신 거 오늘 답변을 좀 드리게요. 먼저 평영을 하는데 발차기를 할 때보다 팔 돌리기 같이 하면 속도가 더 안 난다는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아요. 저는 이런 분들의 그 문제의 원인을 찾아야 되잖아요. 문제의 원인은요, 팔 돌리기에 있지 않아요. 뭐에 있냐면 호흡에 있어요. 제가 이전에 여-, 올렸던 그 예찬이 수영 영상에서도 보시면 호흡의 중요성, 호흡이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나옴과 동시에 들어가야 자유형도 빨리 들어가야 돼. 접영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유독 평영만큼은 보셨잖아요. 이거 생존 수영도 돼요. 이건 머리를 안 넣어도 돼, 되는 영법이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많이 올라오고 숨을 쉬는데 과호흡을 해. 이분들 특징 입이 많이 벌어진다 그랬죠. 나오면 빨리 들어가서 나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한번 멈추는 거야. 이거를 비유, 비유하자면 이렇게 어, 요즘에 이런 래퍼들이 많잖아요. 빠르게 랩하시는 분들 보면 숨을 안 쉬고 쭉 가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항상 아, 저 뭐 했고요, 음, 하고요, 음, 말을 끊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문장을 말을 해도 쉼표가 많으면 뭐예요? 길어질 수밖에 없죠. 쭉 가질 못하고 음, 음, 이런 느낌으로 숨을 너무 길게 쉬어요. 어떻게 고치겠어요? 당연히 호흡 연습을 하시고 이런 분들 특징 잘 보세요. 나오는 거에 집중하지 마세요. 들어가는 거에 집중하셔야 돼요. 나오는 거는 인간의 생존 욕구, 본능 때문에 숨 막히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나오려고 하지 말고 들어가려고 하세요. 들어가는 거에 포인트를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팁을 드리면 발차기는 당분간 하지 마세요. 어차피 발차기 잘 된다고 했잖아요. 다리는 뭐 자유형 킥은 살살 그냥 따라가는 정도야. 팔만 연습, 팔만.
이거 또 연습 방법 하나만 알려드리면 접영 스트로크랑 섞어. 평영 한 번, 접영 한 번, 평영 한 번, 접영 한 번. 발차기는 안 하셔도 돼요. 약간 이런 느낌. 일단 템포만 이해하시면 돼요. 접영은 빨리 하는데 평영은 늦다. 보다 이 들어가는 거에 문제. 근데 이 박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동일한 박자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